기도응답과 관련해서 가장 먼저 떠오르는 단어가 바로 오늘 영상의 제목인 간구와 끈질김일 것입니다. 간구와 끈질긴 기도. 그렇지 않아도 성경에는 간구라는 단어가 엄청 많이 사용되었는데 오늘은 기도응답 시리즈 3편으로 간구와 끈질김에 대한 이해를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므로 너희 죄를 서로 고백하며 병이 낫기를 위하여 서로 기도하라. 의인의 간구는 역사하는 힘이 큼이니라. 간구와 끈질긴 기도에 대한 수많은 설교와 영상들을 보면 거기서 가장 많이 인용되는 성경이 바로 이 구절입니다. 근데 정작 역사하는 힘이 큰 것은 의인의 간구라고 하셨지 끈질김이나 간구와는 별다른 관계가 없어 보이는데 왜 이 구절을 그렇게 많이 사용하면서 이것이 바로 끈질긴 기도라고 주장하는지 이해할 수 없는 부분이 있습니다. 일단 의인의 기도는 후반부에 다루겠지만 수많은 자료에서도 이것에 대한 이해가 분명하지 않은 것 같으니 이번 기회를 통해 의인의 기도에 대해 알면 좋겠습니다. 그러면 일단 간구와 끈질김의 이유부터 알아봐야겠습니다. 우선 간구. 이것은 간절히 구하는 태도에 대한 언급 같은데 이게 어쩌다 보니 애절하고 피 끓는 기도, 구하고 또 구하는 반복의 기도, 구하는 것 받아낼 때까지 매달리는 집념의 기도, 나를 불쌍히 여겨달라는 애원의 기도, 이번 한 번만 도와달라는 구걸의 기도로 변질된 것 같습니다. 그리고 그 이유는 아마 불의한 재판관을 지칠 때까지 귀찮게 한 것, 축복을 원하며 새벽까지 했던 천사와의 씨름, 그리고 예수님의 십자가 사건 이전에 있던 피땀 기도가 원인이지 않나 싶습니다. 예수께서 힘쓰고 애써 더욱 간절히 기도하시니 땀이 땅에 떨어지는 핏방울 같이 되더라. 이전 기도응답 영상에서 나누었지만 예수님이 받으셔야 할 잔은 십자가의 죽음이고 이미 이 땅에 오시기 전에 그 목적이 있음을 아셨음에도 불구하고 죽기 전에 사람으로 오신 예수님이 사람이 가질 수밖에 없는 감정인 두려움 때문에 어쩔 수 없이 이 잔을 물려달라고 하시며 간절히 기도하신 것입니다. 하지만 예수님이라 하더라도 하나님은 이 기도를 들어주실 수 없었기 때문에 결국 기도 응답은 없었습니다.
예수님께서 하나님의 뜻을 따르겠다는 고백으로 기도가 마무리되었다고 해서 기도 응답이 없는 것은 잘못 구하는 것의 문제라거나 하나님의 뜻이 아니었다는 속단을 해서는 안 된다고 알려드렸습니다. 예수님이 하나님의 뜻을 아심에도 불구하고 두려움에 휩싸여 한 기도는 하나님 입장에선 아들이라 할지라도 들어줄 수 없던 것을 분명하게 이해하지 못하면 이 구절들이 기도 실패의 핑계로 전락할 수도 있으니 주의하시기 바랍니다. 단지 간구라고 하니까 자세를 낮춰 겸손함을 넘어 애간장이 끊어지도록 열심을 내야 하는 줄로 알고 지금도 바닥을 치고 뒹굴며 기도하는 사람들이 많은데 그런 뜻으로 받아들여서는 안 됩니다. 간구에서 말하는 간절함을 내 몸짓으로 보여주라는 것이 아닙니다. 애원하며 구걸하라는 것도 아니고 여기서 말하는 간구는 기도할 때 진실되게 진심으로 믿음의 반석에 서서 하나님을 믿음으로 강하고 담대하게 하라는 것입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저 잘못 배워서 예전에 모르고 했던 것을 보고 듣고 배우다 보니 새로운 것이 예수님이 십자가 사건으로 새로운 시대가 열렸음에도 불구하고 여전히 믿음이 아닌 육신으로 때우는 종교 행위가 더 편해서 습관처럼 하고 있었을 것입니다. 이런 와중에 기도응답이 없으면 얼마나 더 간절하고 애절하게 기도해야 하나 머리가 띵해지지 않을까요? 사람이 할 수 있는 일에는 분명 한계가 있는데 그것을 신앙의 힘으로 어거지로 끌고 가는 안쓰러움은 스스로 깨닫기 전에는 헤어나기 힘들 것입니다. 이제 그 다음으로 끈질긴 기도는 천사와 씨름했을 때처럼 복이라는 기도 응답을 받을 때까지 멈추지 않겠다는 불굴의 의지를 보여주려고 새벽 기도, 철야 기도, 마라톤 기도까지 불사하는 것을 믿음의 행위로 여기는 것 같은데 전혀 그렇지 않습니다. 그냥 좀 무식하고 무지해서 하기 쉬운 것을 골라 믿음이라는 포장지로 거창하게 포장한 것 같아 보일 뿐입니다. 구약시대의 아브라함은 하나님의 약속을 믿었습니다. 의심하지도 않고 믿음이 점점 더 강해진 이유가 단지 하나님을 만나 약속을 받아서 그랬을까요? 이것을 우리는 아브라함이 끈질김으로 여길 줄 알아야 합니다. 아무것도 가지거나 본 것이 없지만 이미 그 결과를 가진 것처럼, 그리고 그 일이 실제로 일어난 것처럼 아브라함이 믿음으로 여긴 것을 하나님께서 의롭다고 하신 것입니다. 예수님도 같은 맥락을 말씀하셨는데 보지 않고 믿는 자는 복되다가 바로 그것입니다. 구약시대에도 이렇게 믿음으로 받은 줄로 여길 줄 아는데 지금 신약시대의 크리스찬은 이와 정반대의 모습으로 살고 있습니다. 간구와 끈질김에 대해 올바른 이해는 아브라함의 이야기를 통해 스스로 정리하실 줄 알아야 합니다.
나도 아브라함과 같은 경험을 한 경우라면 믿음이 오래갈 것 같다는 말은 어디 가서 하지 마세요. 자신의 믿음이 어린아이 수준인 것을 떠벌리는 것밖에 안 됩니다. 정작 믿음으로 받은 구원도 긴가민가 싶어 내다버리고 자기 멋대로 사는 크리스찬들이 많은 판에 하나님을 뵌들 그분의 약속이 저절로 지켜지지 않는 것은 자명한 사실입니다. 베드로가 인류 최초로 예수님을 면전에서 보면서 물 위를 걷다가도 빠진 판에 말입니다. 구약과 신약에 대한 언급을 했었는데 신약의 경우 그 뜻이 새로운 약속이고 지금이 신약시대라면 당연히 새로운 약속과 법을 따라야지 여전히 구태의연한 것을 붙잡고 따르면 어쩌다 얻어걸린 기도응답에 만족하며 사는 무미건조한 신앙생활이 과연 얼마나 오래 갈까요? 찜질방 가서 땀 빼고 오듯이 기도 한번 하면 녹초가 되어 나와야 기도한 것 같은 느낌이 든다면 그건 기독교도 믿음도 아닙니다. 기도를 마치 등산에서 정상을 올랐을 때 느끼는 성취감으로 대신 표현할 수 없습니다. 이것은 느낌이나 기분으로 기도 응답을 알 수 없는 것과도 마찬가지 이치입니다. 이는 마치 사두개인이 엄한 질문에 답하시며 예수님이 하신 말씀을 떠오르게 할 뿐입니다. 예수께서 대답하여 이르시되 너희가 성경도 하나님의 능력도 알지 못하는 고로 오해하였도다. 간구와 끈질김을 그런 식으로 해석하고 받아들여 행해서는 안 됩니다. 그게 감정과 기분으로 살며 기도하는 사람 입장에서는 몸으로 때우는 것이라 영적인 영역에서 믿음을 발휘하는 것보다 쉽고 하기 편하고 주변에서 다 그렇게 가르치는 것이 문제이지, 분명히 알아야 할 것은 성경의 신약에서 기도에 대해, 기도응답에 대해 다음과 같이 분명한 기준을 알려주셨다는 사실입니다. 누구든지 자기의 유익을 구하지 말고 남의 유익을 구하라. 아무것도 염려하지 말고 다만 모든 일에 기도와 간구로 너희 구할 것을 감사함으로 하나님께 아뢰라. 너희가 내 안에 거하고 내 말이 너희 안에 거하면 무엇이든지 원하는 대로 구하라. 그리하면 이루리라. 지금까지는 너희가 내 이름으로 아무것도 구하지 아니하였으나 구하라. 그리하면 받으리니 너희 기쁨이 충만하리라. 그러므로 내가 너희에게 말하노니 무엇이든지 기도하고 구하는 것은 받은 줄로 믿으라. 그리하면 너희에게 그대로 되리라. 이와 같은 말씀 때문에 아무리 오랜 시간 했더라도 열심을 내어 피땀을 쏟았다 하더라도 그것을 간구와 끈질긴 기도를 했다고 단정할 수 없습니다. 그건 단지 기도에 대한 믿음이 없어 자신의 행위로 답을 얻어내려고 하는 것에 불과합니다. 하나님의 형상대로 지어진 사람의 기도응답은 이러한 육신적인 행위를 통한 간구와 끈질김의 결과를 느낌이나 기분, 감정으로 알려고 하는 것이 아니라 영 안에서 기도응답에 대한 확신이 있을 때까지 계속해서 밀고 나가는 바로 그것입니다.
시험과 합격을 통해 하나의 예를 들어보자면 구약의 기도는 매일 밤샘을 하며 열심을 내어 공부를 해도 단 하루도 불안감과 걱정이 사라지지 않아 공부를 하면서도 집중도 안 되고 걱정으로 밤을 지새우는 것입니다. 이 경우 간구와 끈질김은 합격하게 해주세요로 함축될 것입니다. 합격이라는 결과를 볼 때까지 이 사람은 열심히 공부해야 할 시간에 걱정과 근심, 불안감을 떨쳐내지 못하고 여태까지 열심히 공부한 자신에 대한 믿음조차 없이 계속해서 하나님께 매달리며 이번에 꼭 합격하게 해달라는 기도에 전념할 것입니다. 하지만 신약의 기도를 보자면 매일같이 열심히 공부해서 꾸준히 실력을 쌓으며 자신의 열심과 노력한 것에 보람을 느끼고 성장하고 있다면 물론 합격에 대한 걱정과 불안감이 있겠지만 예수님이 알려주신 방법을 생각하면서 하나님, 이번 시험에 합격하게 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제가 공부할 때마다 지혜와 건강을 주셔서 제가 기쁨으로 지금 이 자리에 올 수 있게 되었습니다. 하나님께서 제 삶의 모든 부분에 개입하신 것을 알고 제 작은 노력이 합격이라는 결실을 맺도록 지금도 저와 함께 해주시니 감사합니다. 라고 말입니다. 단번에 이런 마음이 들지 않을 수 있습니다만 중요한 것은 이렇게 기도하고 마음을 지키는 것입니다. 나는 이미 합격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라고 말을 할 수 있어야 하는 것인데 아직 시험도 치르기 전에 이런 고백은 무리라고 한다면 좀 더 예수님이 알려주신 말씀을 통해 어떻게 이런 것이 가능한지에 대한 깊은 묵상의 시간을 갖기를 권합니다. 복음에는 하나님의 의가 나타나서 믿음으로 믿음에 이르게 하나니 기록된 바 오직 의인은 믿음으로 말미암아 살리라 함과 같으니라. 이제 의인의 기도라고 함은 믿음으로 사는 자의 기도라는 것을 아셨을 것입니다. 걱정과 근심, 불안과 두려움이 아닌 믿음으로 산다는 것은 그것이 생명이 되고 삶의 전부가 되어 하나님 말씀하신 의인의 삶을 사는 것을 말하는 것입니다. 이것은 구약이든 신약이든 구분하지 않습니다. 하나님께서 의롭다고 하신 구약의 선지자들에 국한돼서 지칭하신 것이 아닙니다. 여기서 말하는 의롭다에 대한 내용은 구원에 대한 영상에서 나누었는데 복습하는 의미에서 다시 보겠습니다. 그러므로 우리가 믿음으로 의롭다 하심을 받았으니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하나님과 화평을 누리자. 그리스도 예수 안에 있는 속량으로 말미암아 하나님의 은혜로 값없이 의롭다 하심을 얻은 자 되었느니라. 곧 이때에 자기의 의로우심을 나타내사 자기도 의로우시며 또한 예수 믿는 자를 의롭다 하려 하심이라. 그런즉 자랑할 데가 어디냐? 있을 수가 없느니라. 무슨 법으로냐? 행위로냐? 아니라 오직 믿음의 법으로니라. 그러므로 사람이 의롭다 하심을 얻은 것은 율법이 행위에 있지 않고 믿음으로 되었는 줄 우리가 인정하노라. 사람이 마음으로 믿어 의에 이르고 입으로 시인하여 구원에 이르느니라.
또 하나님 앞에서 아무도 율법으로 말미암아 의롭게 되지 못할 것이 분명하니 이는 의인은 믿음으로 살리라 하였습니다. 오늘 나눈 주제인 간구와 끈질김은 기도응답을 받을 때까지 계속해서 기도하고 오감으로 알 수 있는 결과를 확인할 때까지 물고 늘어지는 기도에 임하는 태도에 관한 언급이 아님을 아시기 바랍니다. 하나님께서 나의 기도를 듣고 계심을 알고 예수님이 말씀하신 기도하고 구한 것은 받은 줄로 믿기까지 길고 긴 인고의 세월을 요구하지 않습니다. 단지 확신이 없기 때문에 계속해서 기도에 매달리는 것을 간구와 끈질김으로 여길 뿐, 정작 한 번 기도하고 구한 것을 이미 받은 것으로 나의 영에서 확신이 든다면 그것으로 충분합니다. 단 아직 영적으로 성장하지 못한 크리스찬이라고 해서 중언부언하며 결과를 받기까지 같은 기도를 반복해서 하라는 것도 아님을 아셔야 합니다. 믿음은 들음에서 난다고 해서 설교 청취나 성경 낭독을 들어서 될 일도 아니라고 이미 여러 번 나누었습니다. 마음의 결단에 따라 이러한 믿음은 평생 가도 갖지 못하거나 한순간에 가질 수도 있습니다. 중요한 것은 간구와 끈질김을 영적인 영역의 믿음이 아닌 육신의 영역에서 나의 수고와 노력으로 얻어내겠다는 마음의 도구로 생각하고 접근한다면 여태까지 그 수많은 기도에 왜 응답이 없냐는 반문이 나올 수밖에 없다는 것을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세 편에 걸쳐 기도응답 시리즈를 마치면서 꼭 기억하셔야 할 것은 믿음과 입술의 고백이란 것을 잊지 마시기 바랍니다. 기분이나 상태가 어떻든 간에 환경이나 상황이 아무런 방해가 될 수 없습니다. 단지 기도하는 사람이 그것을 더 크고 중하고 문제라고 여겨 정작 믿음이 있음에도 불구하고 믿음이 없는 듯 여기며 걱정과 불안 속에서 믿음과 반대되는 그것을 계속해서 붙잡고 생각하며 더 크게 키운 것이 문제일 뿐입니다. 차분한 가운데 마음을 내려놓고 말씀을 묵상하며 말씀에 따라 기도 훈련하시기를 권합니다. 그리고 절대 불필요한 걱정과 불안의 말을 입으로 말하지 않아야 함도 잊지 마시기 바랍니다. 사람은 마음에 가득한 것을 입으로 말하는데 누구보다 그 말을 한 사람이 그것을 제일 먼저 듣고 마음에 또 심는 일을 하게 됩니다. 대신 반대로 올바른 말씀을 꾸준하고 지속적으로 반복해서 말을 하면 그것이 당신의 의식이 되고 믿음이 되어 담대해질 수 있게 됩니다. 믿음의 사람, 기도의 사람으로 변화될 당신을 기대하며 당신을 통해 하나님의 나라가 확장되고 하나님이 의롭다 칭하시는 또 한 명의 백성이 늘어나게 됨을 감사드립니다.
예수님께서는 내 마음을 다하고 목숨을 다하고 뜻을 다하고 힘을 다하여 주 너의 하나님을 사랑하라 하신 것이요. 둘째는 이것이니 네 이웃을 네 자신과 같이 사랑하라 보다 더 큰 계명은 없다고 하셨습니다. 생각해보면 믿는 사람들은 이미 하나님께 받은 것이 너무나 많은 것을 아는 자들입니다. 예수님을 통해 죄사함과 구원을 받은 것부터 시작해서 살아 숨을 쉴 수 있는 공기와 바람, 맑고 푸른 하늘과 마실 물, 그리고 땅과 그 위와 아래의 많은 것들, 이미 오래전부터 내 주변에 있어 왔으니 당연한 것으로 여기며 우리는 여전히 값없이 공짜로 받아 그것들이 감사함을 잊고 살기는 했지만 그런 것 말고도 하나님으로부터 받은 사랑과 평안에 대해 생각하자면 끝이 없습니다. 하지만 사람은 하나님으로부터 받은 그 많은 은혜를 갚을 방법이 없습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는 내 이웃을 내 몸같이 사랑하는 것으로 그것을 대신 갚으라고 하신 것인지도 모릅니다. 그리고 지극히 작은 자에게 한 것이 곧 하나님께 한 것이라고 하셨으니 그분의 은혜를 알고 그분을 닮아가는 삶을 살아가야 한다면 지금 내가 살아가는 삶의 방향이 하나님과 나의 이웃을 사랑하는 올바른 길 위에 있는 것인지 한번쯤 점검해 봐야 하지 않나 싶습니다. 이와 같이 하나님의 뜻, 그분이 기뻐하실 일이 무엇인지 알고 내게 주어진 소명을 다하기 위해 끊임없이 힘쓰고 노력하는 것도 크리스찬들이 마땅히 해야 할 일이 아닐까라는 생각을 해봅니다. 이제는 세상 유행에 따라 요동치던 내 마음을 모두 내려놓고 혼자서 하나님의 뜻을 헤아리는 시간을 가져보시기를 권해봅니다. 하나님은 세상 모든 사람들을 사랑하십니다. 그렇기 때문에 당신이 사랑받기에 마땅한 사람인 것처럼 당신의 가족도 이웃도 그분에게는 마찬가지로 소중한 자녀들입니다. 당신이 어려운 상황을 겪었을 때 하나님께서 당신의 삶에 관여하실 수 있도록 마음의 문을 열고 그분을 신뢰하며 동행하는 삶을 살아왔듯이 이제 당신도 다른 사람들에게 먼저 다가가서 손을 내미는 귀한 삶이 되어주시기를 바랍니다. 예수님께서 주신 새 계명, 서로 사랑하라. 저도 늘 제 자리에서 최선을 다하여 섬기고 사랑하며 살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